오늘 부승찬 의원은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 아주 충격적인 얘기를 했습니다.
군형법에 대한 얘기가 안 나오고 있거든요.
윤석열과 김용현이 그동안 내란, 외환 등 여러 죄명과 혐의를 얘기했지만 형벌이 사형만 있는 불법전투개시죄에도 해당한다고 말했는데요.
군형법상의 불법 전투 개시죄가 있습니다.
그 영상 빠르게 보시죠.
그러니까 지휘관이 정당한 사유 없이 타국이나 상대와 전쟁을 개시한 혐의.
예.
이런 것들이 외환 유치보다 더 형벌이 무서워요. 외환 유치에는 사형과 무기밖에 없잖아요.
어허. 예.
불법 전투 개시 같은 경우는 사형만 있습니다.
아, 이건 군형법상 사형만 있어요?
예. 그렇죠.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제 군통수권자고 그 임무를 수행했던 뭐 국방부 장관이라든지 지휘관들이 있잖아요.
예. 예.
정당한 사유가 없잖아요.
그러면은 지금 부승찬 의원님 말씀 쭉 듣다 보니까 외환 혐의로 우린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되냐 안 되냐 되냐 안 되냐 그것뿐만 아니라 무슨 죄 무슨 죄 무슨 죄 무슨 죄 관련된 죄명이 굉장히 많고 그중에 불법 전투 개시죄에 해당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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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렇죠. 정당한 사유가 없잖아요.